안녕하세요. 우수정원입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은 주머니 재배법이고요. 우측에 보시는 것은 고설 재배법이 되겠습니다. 이것을 비교 분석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주머니 재배법은 저면관수법이고 오른쪽에 있는 건 상부에 점적관수하는 관수법이 다르다는 점 말씀드리고, 이것은 주머니로 심어 가지고 분리해서 모종 자체를 배송할 수 있다는 것이고, 이것은 따서만 팔아야 되는 상품화 시킬 수 있다는 것이 차이점이 있겠죠. 그리고 이것은 따서도 팔 수 있고 모종 자체로 팔 수가 있다는 것이 차별화되는 기술이다. 그리고 여기는 벌써 상품으로 나갔기 때문에 다시 또 심은 거예요. 그러면 이게 3개월 있으면 또 이렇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저면관수법으로 급수의 기술이 필요가 없어요. 이것은 급수의 기술이 조금 필요한 거고요. 타이머를 맞춰야 되고 또 이런 상부에서 이제 물을 줘야 되는 그런 관계로, 이건 저면관수법이기 때문에 특별히 기술이 필요 없고 항시 밑에 물이 고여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양액이 고여 있으면 되고 이렇게 상품화할 수 있다. 그러니까 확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도시에 배송이 가능하죠. 어린이집 또 노약자 이런 데에 상품으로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이제 또 보시면 여기에 <clears throat> 이제 화분에다 옮겨 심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화분에다 옮겨 심으니까 딸기가 열고 익었지요. 이렇게 상품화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화분 하나에다 물을 주면 화분이 전부 호스로 연동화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그 베란다, 아파트 베란다나 사무실 양지 바른데 놓으시면 화분으로서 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새로운 딸기 재배 기술을 설명드렸고, 앞으로는 이런 농법이 전국으로 확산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게 새로운 농업 특허 기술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